디지털 미디어 적용을 교실에서 어떻게 해? 지금 당장 봐주세요. 오늘은 언어로서의 디지털 미디어에 대해 공유해보려고 해요. 언어로서의 디지털 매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언어에 대한 정의를 찾아보면 생각이나 느낌 따위를 전달하는 수단이라 하고, 더 나아가 GPT에 물어보면 우리가 서로 소통하고 생각을 표현하는 도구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생각과 느낌을 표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에 있어요. 디지털 미디어를 통해 나의 판단을 드러내고 의도까지 녹여내어야 언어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예를 들어 작곡가는 멜로디에 자신의 감정을 녹여내고, 화가는 표현기법과 색채 사용을 통해 생각을 녹여내어 결국 어떠한 매체로 나를 드러내는 작업이 가능해질 때 그 매체는 언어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디지털 미디어가 언어가 되려면 주어진 환경 안에서 어린이들이 그 디지털 미디어를 활용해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할 거예요. 카메라로 내가 알리고 싶은 것을 촬영해서 보여주거나 캠을 통해 나의 움직임으로 여러 표현을 해볼 수 있는 것처럼 특별한 언어가 될 수 있는 디지털 매체의 특성을 살려서 말이에요. 이러한 관점에서 본다면 어떠한 연령의 어린이에게 어떠한 디지털 자료가 적절할지 생각해볼 수 있는 가늠자가 발생할 수 있을 것이고, 관찰의 초점은 어린이가 디지털 자료로 자신의 생각을 얼마나 자유롭게 표현하고 있을까가 될 거예요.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만나봐요.
바이.